우리 DMZ는 경기도의 것이 아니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것만도 아니고 저는 전 세계가 함께 보존하고 기념해야 될 그러한 인류의 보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. 이 홍보대사를 이렇게 맡아주셔서 이 전 세계적으로 이 귀한 이 문화 역사, 자연 유산을 함께 보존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이 길이 우리 조재현 선생님 맡아주시면서 더 국민들께 알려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조재현 대사님 더욱더 왕성한 활동하시길 기원하면서 DMZ에서도 정말 많은 이런 역할 계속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과분한 일을 맡아서 수행을 했습니다만 이 평화누리길이 정말 이 경기도 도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 그리고 해외에 계신 많은 우리나라를 찾아주시는 관광객들도 같이 걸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저 역시도 꼭 한번 제 딸과 함께 이 평화누리길을 걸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평화누리길 화이팅! 제일 아름다운 분입니다. 저기 주상절리도 쭉 있고 그래요.